안녕하세요. 바이키 양재점입니다. 오늘은 티티카카 큐브 X10 모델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X10 모델은 기어가 10단 구동계가 장착된 모델입니다. 뒤에 보시면 뒷변속기가 9단과는 다르게 LTU 폴더비라는 뒷드레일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폴더비라는 뒷드레일러가 tensioner 역할도 하면서 변속기 역할도 하기 때문에 tensioner가 따로 장착이 되지 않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로써 좀 더 접을 때 체인을 좀 더 잘 잡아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큐브 X10 모델은 11에 28T sprocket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프레임은 chromoly 프레임이고 trifold 방식의 접이식 자전거입니다. 폴더비의 뒷드레일러는 현재 사진과 같이 영상과 같이 바닥과의 거리가 충분하여 주행 및 커브에서도 바닥과의 간섭은 전혀 없습니다. 티티카카 큐브 X10 모델의 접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아담하게 접어서 차 트렁크에 실어서 이동할 수도 있고 지하철을 이용하여 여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티티카카 큐브 X10 모델의 펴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티티카카 큐브 X10 모델은 트라이폴드 방식의 접이식 자전거로서 chromoly 프레임 그리고 외장 10단의 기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담하게 접어서 자동차에 보관하시면서 주행을 하시거나 아니면 장거리 여행 시 지하철을 연계해서 주행을 하시거나 시내 출퇴근 등등 여러 용도로 이 자전거를 추천드립니다. 이상 티티카카 큐브 X10 모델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